오늘은 진짜 위험한 책들의 저자죠. 권력의 사십팔 법칙, 유혹의 기술, 마스터리. 수많은 셀럽과 래퍼들이 인생책으로 꼽는 작가 로버트 그린의 인터뷰에서 뽑은 진짜 삶의 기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끌어당기는 사람들, 권력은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영향력이 큰 사람들, 그리고 큰 병을 한번 겪고 나서 완전히 다른 눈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들. 도대체 그 사람들과 나는 뭐가 다른 걸까? 이 질문이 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도 후회 없을 겁니다. 보통 유혹이라고 하면 우리는 자동으로 이런 그림 떠올리잖아요. 잘생긴 남자, 예쁜 여자, 멋진 차, 비싼 레스토랑. 근데 로버트 그린이 딱 잘라 말합니다. 위대한 유혹자들 중에는 전혀 잘생기지 않은 사람도 많다. 그럼 뭐가 다를까? 그린이 말하는 진짜 유혹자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자기 생각이 아니라 상대에게 몰입하는 사람. 우리는 보통 데이트를 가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머릿속이 이렇죠. 나 지금 말 잘하고 있나? 내 머리 오늘 왜 이래? 이거 말하면 별로일까? 이건 전부 나, 나, 나예요. 안쪽으로만 향해 있는 시선. 근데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반대입니다. 이 사람이 요즘 뭐가 제일 고민일까? 이 사람은 어떤 걸 좋아하고 무엇이 부족할까? 이 사람이 편하게 느끼는 분위기는 뭘까? 상대의 말, 표정, 숨 멈추는 타이밍, 눈빛의 방향까지 다 보는 사람. 그걸 보고 아, 이 사람은 인정받고 싶구나. 이 사람은 안전함과 안정감을 원하네를 읽어내고 그걸 채워주는 방향으로 행동하는 사람. 우리가 일상에서 거의 못 느끼는 감정이 하나 있어요. 바로 나한테 진짜 관심 가져주는 사람이라는 느낌. 이 감정을 주는 게 외모보다 훨씬 더 강력한 유혹의 힘이라고 그린은 얘기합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볼게요. 그린은 인간을 이렇게 봅니다. 우리는 모두 배우다. 밖에 나갈 땐 가면을 쓴다. 예전 유럽의 카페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집을 나서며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다고 해요. 자, 이제 무대에 올라간다. 밖에서는 공연이고 집에 돌아오면 진짜 나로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바깥에서 연기하는 걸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대요. 하나의 놀이, 하나의 역할극처럼 즐겼던 거죠. 문제는 현대입니다. 에스엔에스, 방송, 회사, 인간관계. 우리는 연기하는 나와 진짜 나를 분리하지 못해요. 방송에서 웃는 사람은 집에 와서도 계속 웃어야 할 것 같고, 회사에서 친절한 사람은 집에서도 항상 괜찮은 사람이어야 할 것 같고, 결국 나는 누구지? 라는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린이 제안하는 지점은 되게 현실적이에요. 밖에서는 어느 정도 배우처럼 연기해도 된다. 다만 집, 아주 가까운 사람 앞에서는 가면을 내려놓을 곳이 꼭 필요하다. 연기 나쁜 것이 아니라 연기만이 전부가 되면 병이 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권력의 사십팔 법칙 때문에 사람들은 그린을 어두운 권력의 전도사처럼 보기도 하죠. 근데 그가 말하는 권력은 조금 다릅니다. 권력은 푸틴, 바이든 같은 정치인의 전유물이 아니다.
권력이란 나는 완전히 무력하지 않다는 감각이다. 가족, 직장, 연인, 친구 관계에서 아무리 말을 해도 안 통하고 상대의 행동을 전혀 바꿀 수 없을 것 같은 느낌. 그게 바로 무력감이고 그린은 이걸 가장 파괴적인 감정이라고 이야기해요. 무력해지면 사람은 이렇게 변합니다. 정면 승부를 못하니까 수동 공격 passive aggressive이 되고 뒤에서 험담하고 삐지고 계속 피해자 모드에 머무릅니다. 그래서 그린이 말하는 권력의 핵심은 자기 감정과 행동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인간이 원래 어떤 존재인지 이해하고 그에 맞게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능력. 이 두 가지예요. 나도 완전히 당하는 입장만은 아니다 라는 감각이 생기는 순간 사람은 훨씬 덜 비틀어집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가 나오죠. 그럼 진짜 자신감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그린은 아주 단순하게 말합니다. 진짜 자신감은 실제로 해낸 것에서 나온다. 우리가 이십 대 초반에 유난히 많이 까이는 이유가 있어요. 아직 실제 성취가 없는데 어른처럼 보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나오는 게 가짜 자신감입니다. 괜히 목소리 높이기, 센 사람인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과한 허세, 과한 장난, 과한 무례함. 그린은 이런 건 다 티가 난다고 말해요. 특히 여성들은 수천 년 동안 이걸 구분해온 존재들이라 가짜 자신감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 반대로 진짜 자신감은 이런 식으로 쌓입니다. 작은 일이든 뭐든 꾸준히 한 가지를 잘 해낸 경험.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기술, 재능. 하루아침이 아니라 시간으로 쌓인 실력. 그게 노래든 글쓰기든 요리든 말하기든 운동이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이 분야에서는 진짜 꽤 한다. 이 감각이 생기면 굳이 과장할 필요가 없어요. 몸이 알아서 여유 있는 사람의 언어와 자세를 보여줍니다. 몸짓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흥미로워요. 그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몸은 거짓말을 거의 못한다. 가짜 미소 vs 진짜 미소, 다들 감으로는 구분하시죠? 가짜 미소 입만 웃고 눈은 안 웃어요. 얼굴이 전체적으로 딱딱함. 진짜 미소 눈이 같이 접히고 얼굴 전체가 동시에 밝아짐. 그리고 이건 우리도 모르게 다 읽고 있어요. 예를 들어 클럽이나 카페에서 꼭 다가가서 귀에 대고 계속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걸 픽업 아티스트 세계에서는 picking pecking이라고 부르는데 그린은 이런 걸 전형적인 저자세, 불안한 바디랭귀지라고 봅니다. 반면 여유 있는 사람은 상대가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고 몸을 조금 더 기대어 여유를 두고 말도 너무 빨리 쏟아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걸 억지로 연기해서 바꾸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의 상태가 바뀌어야 몸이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그래서 언제나 결론은 다시 여기로 돌아와요. 실력 쌓기, 스스로에 대한 이해, 자기 감정 조절 능력, 몸짓과 표정은 결국 그 결과물일 뿐입니다. 그린은 유혹자를 두 종류로 나눕니다.
일. 차가운 유혹자. 돈, 섹스, 지위만 노리는 사람. 상대는 그냥 목적 달성을 위한 도구. 이. 따뜻한 유혹자. 서로의 심리 게임을 즐기는 사람. 이 사람의 세계를 알고 싶다는 진짜 관심이 있는 사람. 그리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건 당연히 두 번째죠. 그린이 말하는 좋은 유혹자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상대에게 관심이 많다. 상대의 상처, 결핍, 욕구를 읽으려고 한다. 그걸 채워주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끈다. 그리고 본인도 어느 정도 취약함 vulnerability를 드러낸다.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취약함과 불안함은 다르다는 것. 취약함. 나도 완벽하진 않아요. 나도 이런 상처가 있었어요. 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 사람을 끌어당김. 불안함. 나 괜찮아 보였으면 좋겠는데. 지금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에만 머무르는 것 상대도 불안해짐. 강함만 있는 사람은 무섭고 약함만 있는 사람은 답답합니다. 적당한 강함, 솔직한 취약함. 이 조합이 우리가 인간에게서 느끼는 가장 큰 매력 포인트예요. 그린이 나중에 쓴 책이 마스터리죠. 여기서 그는 열정 패션이라는 단어를 조금 까요. 열정이라는 말 나는 별로 안 좋아한다. 왜냐하면 어떤 걸 진짜 잘하게 되는 과정에는 반드시 지루함과 반복이 끼어있기 때문입니다. 피아노를 친다고 생각해 볼게요. 처음엔 재미있어요. 근데 금방 스케일 연습, 손가락 훈련, 같은 곡 반복. 여기서 대부분은 떨어져 나갑니다. 근데 아무리 지겹고 귀찮아도 안 하면 더 괴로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그 일과 인생의 방향 라이프 태스크에 맞는 사람입니다. 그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나의 방향을 찾아야 하는 시기. 이십 대 전체. 돈 조금 덜 버는 한이 있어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자리를 선택해야 하는 시기. 월급 일 점 오 배 vs 성장 삼 배. 이 선택지에서 계속 후자를 고른 사람들이 나중에 삼십 대, 사십 대에 진짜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을 고를 때도 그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연봉보다 배우는 게 많은 곳을 골라라. 직원이 수백 명 있는 대기업에서 서류만 만지며 정치 싸움 구경하는 것보다 직원 세 명짜리 작은 가게에서 실제 손님 응대, 재고, 마케팅, 운영까지 다 보는 게 훨씬 더 큰 자산이 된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 로버트 그린은 심한 뇌졸중을 겪습니다. 운전 중이었는데 와이프가 얼굴 이상하다고 눈치채서 간신히 차를 세우고 병원에 갔고 겨우 살아났어요. 문제는 그 이후로 왼쪽 몸이 거의 마비됐다는 겁니다. 평생 수영, 하이킹, 자전거 타던 사람이 이제는 신발끈 묶는데 십 분이 걸리고 셔츠 단추도 혼자 채우기 힘들어졌습니다. 그가 이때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걸 당연하게 여기고 사는지. 창밖을 보고 강아지 산책하는 사람, 그냥 벤치에 앉아 책 읽는 사람을 보고 그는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와, 저건 진짜 말도 안 되게 행복한 거구나. 근데 정작 저 사람은 그걸 모른 채 살고 있겠지. 그래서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걸을 수 있는 것, 손가락이 멀쩡한 것, 글을 쓸 수 있는 것, 이게 어느 날 한 번에 사라질 수 있다. 그걸 알게 되면 대단한 성공 말고도 작은 행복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또 하나 중요한 것. 그는 이렇게도 말해요. 이건 아직도 진행 중인 싸움이다. 나는 완전히 극복한 성인은 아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삶이 부서지는 사건을 겪었다고 해서 갑자기 깨달은 성인 모드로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예전보다 조금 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 조금 더 감사하게 되고 조금 덜 불평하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그린에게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인간에 대해 연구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인류에 대한 희망이 생겼나요? 아니면 더 실망하게 됐나요? 그의 대답은 이랬어요. 인간이라는 종 자체에 대해선 솔직히 좀 비관적이다. 항상 새로운 기술을 망가뜨리는 방향으로도 쓰니까. 그래도 젊은 세대에게는 희망이 있다. 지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의 사람들은 이미 세상이 엉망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세대가 가짜 허세, 과장, 과소비를 밀어내고 다시 진짜 느림, 깊이, 실력을 찾는 방향으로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결국 이 메시지는 우리한테 이렇게 들리죠. 세상이 구리다고 욕만 하지 말고 나부터 진짜 실력을 쌓고 나부터 타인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사람으로 살아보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잘생기지 않아도 사람들이 끌려오는 사람의 비밀, 진짜 자신감이 생기는 과정, 유혹, 권력, 마스터리, 그리고 한번 무너진 인생에서 다시 방향을 찾는 법까지. 이게 전부 한 사람 로버트 그린의 삶과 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중에서 아, 이 부분은 좀 더 깊게 파보고 싶다 하는 파트가 있으시면 권력의 사십팔 법칙, 유혹의 기술, 마스터리, 인간 본성의 법칙, 이 네 책 중에서 보고 싶은 책 하나 골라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책 한 권만 집중해서 파헤쳐서 실전용 요약 인생 적용법으로 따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가 다 함께 조금은 덜 무력한 인생으로 가는 여행 계속 같이 걸어가 봅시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